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. 일일 약학. 오늘의 약초는 어, 가을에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꽃향유입니다. 한방에서는 이 꽃향유를 향유라는 약재 이름을 쓰고요. 약성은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달며 독은 없습니다. 이 꽃향유에 즉 꽃 피는 시기를 한번 보면은 주로 한 시월 중순쯤 되어서 이렇게 많이 핍니다. 그러니 주로 그 시기에는 꽃이 많이 없는 시기죠. 어, 그러다 보니 꿀벌들이 마지막 참 겨울 준비하기 위해서 먹이를 찾아서 꽃을 많이 헤매지 않습니까? 이럴 때 어, 꽃 향유에 많이 달라붙어서 아마 가까이 가보면은 아주 벌소리가 윙윙 많이 들리죠. 그럴 때 저희들이 꽃을 좀 채취하러 가보면 사실 꿀벌들에게 굉장히 미안한 느낌이 들죠. 우리들이 사실 벌들의 이렇게 겨울 식량을 뺏어오는 느낌이잖아요. 주로 이 꽃향유는 높은 산에 있는 것은 아니죠. 야산의 입구나 또는 풀밭에 많이 자생하고 있습니다. 키는 다 자라봐야 아마 오십 센티미터 이내이죠. 그런데 이 꽃향유는 사실 겨울에 가도 우리가 발견하기 쉽습니다. 아마 겨울에 나가서 이 꽃향유 주변을 스쳐가 보면은 풀이 말라져 있는데도 향기가 굉장히 강합니다. 주 약효는 어, 윤폐작용, 즉 폐를 맑게 하는 작용이 뛰어나고요. 그 외에 염증을 삭히는 소염작용이 아주 뛰어납니다. 어, 그러다 보니 감기, 즉 기침, 독감, 이러한 초기 감기에 참 잘 듣는 것이 이 꽃향유고요. 그리고 피부 질환에도 이 풀을 짓지어서 즙을 붙이거나 달여서 그 물로 이렇게 씻고 하면은 참 잘 듣습니다. 그리고 몸속에 있는 각종 염증성 질환들을 녹여주는, 삭혀주는 작용이 아주 뛰어나고요. 지금 활짝 핀 꽃 모습 한번 보시고요. 자주빛이 도는 분홍색이죠. 그런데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. 이 꽃 향유는 꽃이 피가 있는 모습이 즉 햇빛이 들어오는 한쪽 방향으로 피가 있죠. 그러다 보니 우리가 보통 구두솔처럼 생겼기도 하고요. 또는 칫솔처럼 생겼다라고 하기도 합니다. 이 꽃향유는 즉 꽃이나 줄기, 잎 전체에서 아주 강한 향기를 내뿜고요. 잎을 한번 보실래요? 잎은 아마 작은 깻잎처럼 생겼죠. 어, 가장자리에는 톱니가 이렇게 결각이 있고요. 그리고 줄기를 자세히 보면 알지만 줄기는 각이 져가 있습니다. 이 꽃 향유도 어린 수는 채취해서 나물해 먹습니다.
이 아름다운, 즉 풍성한 가을에 즉 꿀벌들의 먹이가 되어주는 밀원식물이고 어, 한해살이 초본입니다. 꽃 향유의 주 효능은 여름에 더위 먹은데도 이 풀을 짓지어 사용하고요. 그 외에도 감기, 두통, 오한, 발열, 즉 감기가 들어서 춥고 떨리고 열이 많이 나는 이러한 증상에 달여 먹으면 아주 식빵으로 잘 듣습니다. 특히 감기 중에서도 어, 춥고 떨리고 머리가 지긋지긋 아프고 하는 이러한 감기에 더 좋고요. 그리고 꾸준하게 드시면 어, 위를 좀 편안하게 해주고 따뜻하게 해주죠. 그래서 소화를 잘 시키게 되고요. 또한 헛배 부르거나 속이 좀 더부룩한 이러한 증상에도 참 좋은 것이 이 꽃 향유입니다. 자, 꽃 향유의 주 효능은 뭐라고요? 바로 윤폐작용, 즉 기침, 감기에 매우 좋다. 그 외에도 각종 피부질환에 이 풀을 짓지어서 붙이거나 달여서 그 물로 환부를 씻어도 매우 좋고요. 또한 꾸준하게 드시면은 즉 콩팥의 기능, 신장의 기능을 잘 좋게 해서 남자들 오줌을, 즉 소변을 잘 나오게 만들어주고 어, 성기능도 아주 왕상 높여주는 것이 이 꽃 향유입니다. 그리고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고요. 또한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고, 자, 혈액순환 잘 시켜주고 피가 잘 돌게 하니까 질병이 안 걸린 것은 당연하겠죠. 사용하는 방법은 어, 지금처럼 이게 꽃이 피고 할 때 지상부, 즉 꽃과 줄기 전체를 걷어서 잘게 썰어 햇빛에 말리십시오. 그 다음 물 일 리터에 말라진 건재입니다. 건재 약 십오 그램, 아마 여러분들이 손바닥 벌려서 한 줌 정도 될 겁니다. 거기에 대추 약 서너 개, 감초 서너 쪽을 함께 넣고 은은하게 달여 그 물을 식후에 한 잔씩 드시거나 아니면 들고 다니며 따뜻하게 조금씩 자주 드십시오. 그리고 지상부 전체를 잘게 썰어 말려 두었다가 약술을 담아도 매우 좋습니다. 즉 향유주라 그러죠. 약술을 담으실 때는 말려둔 약재를 용기에 약 오십 퍼센트 넣습니다. 그 다음에 감미료로 소주 이 리터, 즉 대병 한 병당 약 십 그램 정도를 넣고요. 그리고 밀봉해서, 어, 냉암소에 꼭 닫아 한 삼 개월 정도 두었다가 완전히 걸러내고 조석으로 한 잔씩 꼭 드시기 바랍니다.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즉 혈액순환 잘 시켜주죠. 그리고 그 약술로 입안에 가글을 좀 하면은 입에 냄새가 나는 분이 있죠. 그런 분들에게 참 좋습니다. 한마디로 이 향유주는 즉 구취, 입에 냄새 나는데도 매우 좋다. 자, 꽃 향유 여러분들 잘 보셨죠? 어, 잘 받으십시오. 그래도 잘 모르시면은 제가 집필한 산야초 가정백과나 한국인의 약술 또는 발효생활, 이 책 중에서도 산야초 가정백과 글람바 백칠 번이죠. 꽃 향유를 보시면은 아주 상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이렇듯 어 제가 집필한 책에는 우리 주변에, 즉 풀나무들, 아주 귀한 약으로 쓰는 것들 웬만한 건 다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 책 한 권이면은 아마 가정상비약으로서 평생 두고두고 쓸 겁니다. 이렇듯 우리 주변에는 약효 좋은 풀나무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. 여러분들 잘 봐두셨다가 많이 활용하시고, 혹시 아직도 큰세상 약초TV 구독, 즉 엄지척, 좋아요 누르지 않은 분은 지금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여러분들에게 매일 새벽 다섯 시 반에 찾아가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.